영상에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예, 팀장님.
아, 이종윤 사원.
예, 팀장님.
요즘 실적이 좋지가 않네.
아, 네, 요즘 불황기라서, 네.
아니, 종윤 씨만 불황인가? 다른 팀원들은 실적이 훨씬 좋은데 말이야.
아, 네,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예.
아, 이렇게 하면 곤란해. 요즘 가뜩이나 회사도 힘든데 이 실적까지 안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어?
죄송합니다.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무튼 열심히 하라고.
예, 예, 들어가십시오, 팀장님. 아휴, 힘들다, 힘들어. 밥 먹을 돈도 없네.
일어나. 일어나.
아, 깜짝이야, 이.
내가 누군지 안 궁금해?
네.
나는 고보라고 한다.
교보요?
고보.
고모?
고보.
고모?
그래, 보험 설계사를 하면서 실직 관리도 신경 써야 하고 언제 그만둘지도 모르고 많이 힘들지.
네, 맞아요.
그럴 줄 알고 내가 좋은 정책 하나를 들고 왔어. 바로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 고용보험.
일명 특고 고용보험.
에? 보험 설계사가 고용보험이 가능하다고요? 처음 듣는 얘긴데.
맞아. 원래는 고용보험 적용이 어려웠지만 2021년 7월부터 특수 근로 형태의 근로종사자들도 고용보험을 들 수 있게 되었지.
오, 그런데 저는 벌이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렇지. 그래서 불안정한 소득과 비자발적 실직 위험이 높은 직업의 특수성을 반영하여 임금 근로자 1.6%보다 0.2% 낮은 1.4% 적용을 한다 이 말이지.
1.4%를 다 제가 내나요?
전혀 아니지. 사업주 50%, 근로자 50%를 낸다 이 말이야.
아니, 이왕 하는 거 사업주가 다 내주면.
거기다가 종윤에게 포함이 되지 않지만 아이를 낳은 산모에게는 출산 전후 휴가 급여도 지급이 된다고.
와우.
물론 수급 요건과 지급 수준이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겠지?
어차피 저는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종윤, 여자친구 없나?
네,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요, 없어요.
아, 만났는데 헤어진 건가?
아니, 원래 없었어요.
그래, 넘기자. 고용보험 시 받는 혜택은 꼭 알아두어야 해. 흔히들 실업급여라고 하는 구직급여를 받을 수 있으니 꼭꼭 확인하자고. 수급 요건과 지급 수준 부분을 잘 읽어보고 고용보험 미리 잘 알아두면 좋겠지?
저 궁금한 거 있는데요. 실업급여는 나눠서 주잖아요?
그렇지.
한 번에 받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왜지?
왜 자꾸 물어봐요?
아무튼 신청 방법을 알아야겠지? 당연한 얘기겠지만 보험 신청은 사업주가 해야 하는 일이야. 고용보험뿐만 아니라 산재보험도 들 수 있으니 잘 알아두라고. 자, 이제 가서 꼭 고용보험 가입해달라고 하고 열심히 일하라고.
근데 이거 꿈 같은 거 맞는 거죠?
그렇지?
어떻게 일어나야 될까요?
갑자기 당수치기!